우리나라 국민 네 명 가운데 한 명은요, 생애에 걸쳐서 한 번 이상 우울과 불안 등 정신건강의 문제를 경험합니다. 이 가운데 약 십오 퍼센트만이 정부와 자치단체의 정신건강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요. 처음으로 치료가 이루어지기까지는 팔십사 주, 약 일 년 반이 넘는 시간이 걸립니다. 정신질환자로 비춰지는 것에 대한 걱정 때문에요, 치료 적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광주시는 시민들이 정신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전국 최초로 마음건강주치의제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. 사십 명의 정신건강 전문의가 자치구 정신건강증진센터와 열린마음상담센터 등 열네 개 기관에서 마음건강 주치의로 활동을 합니다. 시민 누구나 정신질환이 걱정되면요, 가까운 센터를 방문하거나 전화 문의를 통해서 전문 상담과 병원 연계 서비스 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정신질환으로 인한 사회 경제적 비용은 한 해 팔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. 마음건강 주치의제가 광주 시민들의 정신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보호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카드뉴스였습니다.